안녕하세요. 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방학 때문에도, 방학 중에도 열심히 하시는 여러분들, 네, 존경합니다. 가봅시다. 예, 요 문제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묻고 있는 문제예요. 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가는 large A와 small a에 의해서, 나는 large B와 small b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요거는 독립되어 있습니다. A와 B는 독립되어 있고요. 그림은 어떤 사람의 G1기 세포부터 정자 형성되는 과정. 자, 정자가 형성됩니다. 즉, 얘는 남자다. 남자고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조금 독특하죠? 아, 그리고 요거 하나 더. A는 B보다 작다. 네, 요 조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른 문제와 다르게 요거 모든 유전자의 대립 유전자의 총합이 나와 있어요. 보통은 뭐 large A, large B, large A, small b 뭐 이런 식으로 토막만 알려주는데 이거는 뭐 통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각 유전자당 DNA 상대량은 1이랍니다. 간단하죠? 요거 하나 갖고 있으면 1, 요거 갖고 있어도 1, 이렇게 4개 가지고 있으면 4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 잘 봐야 되는 건 제일 큰 수나 제일 작은 수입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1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1, 1. 자, 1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중에 하나, 딱 하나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딱 하나. 이해됐죠? 자, 그러면 딱 하나 갖고 있으면 요게 N 상태겠죠, 당연히. N 상태. 우리가 요거를 요렇게 봤을 때 요 위가 이제 2N 상태고요. 요 밑에가 N 상태입니다. 즉, 디귿은 3번 아니면 4번이다. 3번 아니면 4번. 근데 3번과 4번의 차이. 요 차이는 뭡니까? 요 차이는 복제 여부입니다. 그죠? 여기는 복제가 돼 있고 여기는 안 돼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 차이는 뭐야? 복제. 복제가 안 돼 있고 돼 있고. 요 차이죠. 네. 그러니까 요 3번은 홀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염색체로 그리면은 자, 이쪽에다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1, 여기가 2, 3이고 자, 여기가 4죠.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요렇게 뭐 하나가 있었어요. 뭐 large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 윗단계 요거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거의 복제본 여기 있어야죠. 그죠? 복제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짝수가 나와야 됩니다. 홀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디귿은 뭐가 됩니까? 4번이 됩니다. 여기가 디귿이 되죠. 근데 여기 좀 신기한 게 있어요. 뭐가 신기해야 되냐면 A 원래 감수분열은 이렇게 두 쌍이 있으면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이렇게 오죠. 무슨 얘기냐면은 1번이 예를 들어서 다성 상염색체 위에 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뭐 그냥 알기 편하게 이렇게 쓸게요. 진짜 이렇진 않습니다. 몰라요. 뭐 이럴 수도 있고요. Large A, large A, large B, large B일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어떤 경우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경우든 상관없어요. 근데 여튼 중요한 건 이게 다 요런 식으로 있다면 우리가 감수분열을 하면 상동염색체가 나눠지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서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나눠져서 둘 중에 하나. 즉 여기서 하나 받고 여기서 하나 받아야 돼서 이게 두 개가 돼야 됩니다. 두 개. 두 개가 돼야 돼요. 근데 하나야. 그러면 양쪽에서 안 받아야 됩니다. 근데 돌연변이가 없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이거는 이럴 때 가능합니다. 이럴 때가 어떨 때입니까? 둘 중에 하나가 뭔지 모르겠지만 성염색체에 있는 경우. 그죠? X나 Y에 있는 경우. 자, 요거는 지금 정자를 만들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남자예요. 그러니까 XY 염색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알기 편하게 그냥 가정해 볼게요. 얘를 상염색체, 얘를 성염색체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게 이제 X, Y 위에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면 X 염색체 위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Y 염색체 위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문제만 보면 X 위에 있는지 Y 위에 있는지 모릅니다. 네, 근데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 요게 이렇게 끌려가면 이쪽 부분에는, 즉 이렇게 양쪽이 되면 여기는 B가 있는데 이쪽은 없죠. 이런 경우는 가능합니다. 한 개라는 숫자가 나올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어요? 원래 요거 둘 중에 하나 가져가고 요거 둘 중에 하나 가져가야 되는데 이쪽에 있는 4번도 하나 가져온 거예요. 가져왔는데 뭐가 없어요? 유전자가 없으니까 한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한 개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요 3번은 몇 개가 되겠습니까? 두 개가 되죠? 이거 두 개 더한 게 3번이잖아요? 이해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위에 요것 중에 뭔가 하나가, 뭔가 한 쌍이 여기서 이걸 예로 들을게요. 요렇게 되면 요게 성염색체 위에 있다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거는 이 가에 해당하는 대립유전자 두 개. 이게 뭐 large A, large A든 large A, small a든 small a, small a든 하여튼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이렇게만 있을 겁니다. 그러면 1번이 몇 개를 가져야 되냐면 3개를 가져야 됩니다. 지금 제 말 이해되실까요? 네. 얼굴 표정을 보면서 하면 이게 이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금방 알 수 있는데, 네. 제가 빈 화면만 보고 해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가정을 해보면 large A, small a, 뭐 X 위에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뭐 어떤 식으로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1번이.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개 있는 거죠. 세 개. 그죠? 그리고 요쪽에 이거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조건이 없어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모릅니다. 근데 일단 숫자는 맞출 수 있어요. 숫자는. 자, 그래서 여기 뭐 large A, small a, large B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거는 Y 염색체고요. 요거는 Y 염색체고. 요게 몇 번이요? 1번이요. 이게 2번이 되면 어떻게 되죠? 2번이 되면 요렇게 복제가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 large B, large B. 이쪽에는 없고. 그러니까 몇 개가 됩니까? 이게 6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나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눠지면 네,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요게 Y입니다. 자, 그러면 요쪽에 뭐 예를 들어서 A, B가 오고 요쪽은 small a가 오면 몇 개가 됩니까? 이쪽은 4개, 이쪽은 2개가 되는 거죠. 그게 이쪽은 4개, 이쪽은 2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는 유전자가 있는 성염색체와, 그죠? 상염색체. 네, 요렇게 있는 거고 이쪽에는 유전자가 없는 성염색체가 이쪽에 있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맞춰볼게요. 자, 4개짜리 리을은 어디가 돼야 됩니까? 리을은 네, 3번이 돼야 되겠고요. 그죠? 디귿은 4번, 리을은 3번, 그리고 B가 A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게 6, 이게 3이 되겠죠. 그러면 1번이 기역, 2번이 니은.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네. 요 1에서 이상함을 느꼈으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문제 볼게요. A는 3 맞고요. 그 다음 니은은 3 아니고 2죠. 2고요. 네. 리을의 염색체, 리을. 요거는 여기서 N으로 쪼개지잖아요. 상동염색체가 갈라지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46개인데 요거는 몇 개요? 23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23개여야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되겠죠? 네. 요거 여러분들이 요거를 머릿속에 잘 넣고 이와 같은 그림을 몇 번씩 그려보면서 이 1, 2, 3, 4에 해당하는 염색체의 모양, 그 다음에 염색체 위에 유전자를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이걸 계속 머릿속으로 그리는 연습을 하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